친구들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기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을 너무너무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에 기쁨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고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어떠신가요? 기대되시나요? 기대되시나요? 좋습니다. <laughs> 굉장히 기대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말씀 속으로 한번 함께 들어가 봅시다. 오늘 제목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예, 목사님 따라서 읽어보세요. 바르게 자라신 예수님. 예수님이 바르게 자라셨대요. 어떻게 예수님이 자라셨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1위 김연아, 2위 세종대왕, 유재석. 무슨 순위를 말하는 걸까요? 인기 순위? 또 무슨 순위일까 이게? 이거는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누구를 닮고 싶은가 라는 질문에 대한 초등학생들의 대답이었어요. 1위가 김연아 선수. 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나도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는 의미에서 초등학생들이 김연아 선수를 1위로 꼽았고, 2위 세종대왕 유재석. 나도 저렇게 올바르고 멋지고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렇게 세종대왕 유재석이 꼽혔다라는 말이죠. 이거는 바로 내가 닮고 싶은 사람, 내가 이렇게 되고 싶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그 순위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닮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누구? 누구 있어요? 아빠? 엄마? 또 선생님? 또 여기 나온 것처럼 세종대왕? 뭐 손흥민 선수? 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닮고 싶은 사람, 여러분들이 모델로 삼고 싶은 사람, 아, 나는 저 사람처럼 저렇게 훌륭한 인생을 살고 싶어요 하는 사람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도 약점이 있고 흠결이 있었어요. 완벽한 인생을 살지는 못했단 말이지. 이 사람들도 어렸을 때 우여곡절이 있었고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있었어요. 근데 정말로 올바르게, 정말로 완벽하게, 정말로 우리의 완벽한 모델이 되시는 그런 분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닮아야 될 분 누군지 아세요? 누구예요?
맞았어. 맞았어, 얘들아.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나셨는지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포인트 말씀 함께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 따라 해보세요. 큰 소리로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요. 다시 한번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요. 잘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기, 예수님을 닮아가기, 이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나려면 뭘 알아야 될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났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야, 예수님은 잘 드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음식을 가리지 않고 잘 드셨대요. 엄마가 주시는 음식을 남기지 않고 잘 먹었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키가 무럭무럭 자랐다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의 키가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잘 드셨기 때문에. 또 있어요. 잘 먹고 또 뭐 해야 돼요? 또 예수님은 밖에 나가서 열심히 친구들과도 열심히 노셨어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뛰어노셨단 말이야, 예수님은. 그래서 잘 먹고 또 잘 놀고. 여러분, 요즘이 코로나19로 어려워서 밖에 나가서 놀기가 힘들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집안에서 뭐 TV만 보지 말고 집안에서만 있지 말고 가끔은 나가서 공원도 산책도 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놀기도 하고 그럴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도 그러셨단 말이죠. 그리고 잘 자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잘 이루어져서 예수님이 키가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나셨대요. 또 있어요. 예수님은 키가 자란 것뿐만 아니라 지혜도 자라셨다 그랬어요. 지혜는 어떻게 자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정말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어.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예수님 어린 시절이고 그 다음에 양옆에 이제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친구, 이쪽 친구는 어때요? 아, 고민에 빠졌어. 딴 생각을 하고 있어. 아우, 브롤스타즈 등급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거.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옆에 있는 친구는 저기 누구 왔는데, 저기 뭐가 있는데, 다른 걸 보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때요? 우리 하나님 말씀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에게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예수님은 공부를 열심히 잘하셨다라는 이야기예요. 당시에는 우리처럼 학교에서 국어, 사회, 수학, 과학 이런 과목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줬거든요. 예수님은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하시나요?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우리 어린이집 다니는 친구들, 어린이집에서 선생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우리 지금 이게 예배드리는 시간, 이렇게 예배드리는 시간에도 하나님 말씀도 열심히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었어요. 얼마나 얼마나 멋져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받으면서 빛이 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칭찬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셨어요. 예수님이 어린 시절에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했을까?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찬했을까? 바로 예수님이 먼저 사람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먼저 어른들에게 예의 바르게 행동했기 때문이에요. 까불지 않고 다른 사람들 막 심술 부리지 않고 괴롭히지 않고 다른 사람들 미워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 막 놀리고 막 괴롭히고 이렇게 나쁜 말하고 그러지 않고 예수님은 항상 다른 사람들을 예의 바르게 공손하게 또 자기 친구들과 동생들은 사랑으로 대하면서 지냈기 때문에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칭찬받을 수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한번 목사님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은 이렇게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셔서 키가 무럭무럭 자라셨고 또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지혜가 엄청 자라셨고 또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셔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을 받으시던 예수님이었다라고 성경 말씀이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닮아야겠죠. 오늘부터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와 사랑이 자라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자, 먼저 키가 자라야 돼요. 여러분, 아까 예수님이 키 자라기 위해서 뭐 하셨다 그랬죠? 잘 먹었어요? 잘 놀았어요? 잘 주무셨어요. 이거를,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고 음식 가리지 않고 잘 먹고 또 친구들과 열심히 뛰어놀고 또 밤에 잠잘 때 11시, 12시 넘어가서 막 그렇게 새벽까지 그렇게 안 자려고 하지 말고 부모님이 자라, 이제 씻고 자라 하면은 얼른 네 하고 씻고 자고. 알겠죠, 여러분? 키가 자라야 돼요. 또 지혜가 자라야 돼요. 학교 온라인 학습 열심히 따라서 하고 학교 가는 날 또 수업 열심히 듣고 어린이집에 가서 유치원에 가서도 수업 열심히 듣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래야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랄 수 있어요. 또 친구들을 사랑하고 어른들에게 예의 바르게 공경하고 그 모습을 보여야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랄 수 있어요. 여러분, 김연아 선수보다 세종대왕보다 유재석보다 손흥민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위대하신 예수님을 닮는 방법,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잘 기억하실 바라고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곡꿈꾸는교회 어린이 친구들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는 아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의탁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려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